먹고 놀아야지요.
먹태 먹태? 유준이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슈.
아,
암 냠냠냠냠냠냠. 음, 맛있다. 귀여워. 빵. 유준이가 좋아하는 퓨레는 뭐예요, 그럼? 어떤 퓨레를 제일 좋아해요?
유준이 바, 바나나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던데.
아, 좀 달달한 걸 좋아하네. 아.
뭐, 뭐가 궁금해?
<laughs>
<laughs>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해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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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모야 안아줘? 저 가고 싶어서 그러지 너.
다 먹고 가자, 다 먹고. 냥냥냥냥냥. 우와, 멍멍이.
먹고 먹고.
저 누구야? 아, 먹태 왜 이렇게 인형같이 앉아있냐? 어이구, 어머머.
아, 뭐하냐. 유준아 괜찮아?
너무 미안해, 유준아. 엄냠, 어, 어머. 응? 내가 좀 만만한가 봐.
아니 앞에서 깐죽거려.
아, 뭘 깐죽거려, 내가. 어? 어? 응? 응?
이렇게 먹태를 보고 먹물을.
유준이 봐, 유준이 빨리 봐봐. 찍어, 찍어. 아, 또 찍어.
어?
멍멍. 나 멍멍.
유준아 먹태 저기 있네. 먹태 저기 있네. 먹태 지금 강아지 의자랑 같이 있으니까 진짜 인형 같다.
그니까.
장난감 인형.
보자, 다시 한 번 더. 우와.
아까부터 힘이 빠진 것 같은데. <laughs>
신난다, 신나.
유진 씨 열심히 친다. 봐봐, 봐봐, 봐봐. 어, 손가락으로 치기.
우와. 풍선 안에 유준이가 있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헬륨 가스가 들어간 풍선이라 가지고 위로 뜨거든요. 그래서 유준이가 이거 계속 잡고 놀아.
뭐? 뭐?
풍선이랑 뽀뽀했네 유준이.
우와, 우와. 반대로 언니야, 반대로 한번 해야지.
가자 이제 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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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옳지.
우와.
옳지.
우와.
할 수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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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천천히 이제 천천히.
어이구, 어이구.
어떻게 하는 거 아니야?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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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
어, 입이 아파요. 어, 어머. 이모가 한 거 아니잖아. 이게 성악설 맞다, 성악설. 너 아까지, 조유주.
유준이로 알아보는 성악설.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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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이거
어, 짜증났어, 짜증났어.
짜증났어? 왜, 어, 뭐 이거? 옳지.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아, 유준이 에너지 완전 많이 빼겠다.
그니까. 아, 손가락 봐봐.
잡으려고 잡으려고.
아, 저 느낌이 좋은가?
안고 싶었구나. 아, 유준이 이런 느낌 좋아한다, 얘가.
아, 유준아, 우와.
아, 귀여워. 불치부 됐다.
아, 귀여워.
오늘은 다 같이 카페를 갑니다. 커피 한잔 하고 올 겁니다요. 음, 가보자 유준아. 다 같이 카페를 도착했습니다.
와, 넓다.
떡밥 하나 더 줄까?
떡 하나 더 주세요, 이모.
응? 이거 있다 이거. 응? 뺏고 이거 한 주면.
이야, 어, 어, 어머. 저 그렇게 바꿔치기를.
<laughs>
<laughs> 어머!
신발 어디 갔어?
신발이 벗겨졌네요?
신발이 아직 크긴 한갑다.
어.
맞지?
자, 이모가 신겨줄게요. 쑥 들어가네.
이거 신고 빨리 걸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새 거 하나 사줘야겠다.
야, 큰 거 사주기 잘했다니.
그니까. 근데 내가 더 작은 거 살라다가 사이즈 없어서 큰 거 샀거든?
응. 아, 맞나. 와, 씨, 진짜 잘했다.
<laughs> 왜 이렇게 귀엽니? 응?
유준이라서 귀엽쥬.
유준이 왜 이렇게 귀여워?
짠기꾸. 아, 이렇게 얼굴을 내가 가까이 들인다고 맞네.
어어. 본인 이렇게 하니까 유준이가 그냥 때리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이렇게.
아, 맛있지? 조유준, 코 한번 닦고. 응? 암냠냠.
얌얌얌얌. 어, 니 유준이랑 닮았다.
그 이렇게 좀 닮았는데?
어, 유준아, 저기 봐봐. 너 왜 이렇게 늙었냐?
베이비들 사이에 있으니까 늙었지, 맞지?
야, 턱이 없어. 뭐라고?
<laughs>
듣고 싶냐? 베이비? 베이비 한 명밖에 없는데, 여기? 유준아, 저거 봐봐. 우와, 왜 이렇게 못생겼지?
언니야 진짜 못생겨 나온다.
<laughs> 보인? 보인?
보이 보이 보이.
보인? 보인?
좀 이따 재워도 돼.
우와, 유준이 배연주.
똥따라땅땅 땅땅땅땅땅 따랑땅 땅땅땅
유준아, 조심하세요.
가보자.
운동신경 아무리 좋아도 넘어지면 끝입니다.
당연히 넘어가.
우리 저기 가볼까? 저기 동그란 거 가볼까?
저기 가볼까? 유준아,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무슨 느낌이야 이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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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냥 이렇게 그냥
저기 저기 어디? <laughs> 아니, 손이 항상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가봅시다.
지금 다 주무시고 계시고 유준이가 일어나서 아이고 아이고 제가 맘마를 지금 줄 겁니다. 좀만 기다려. <laughs> 유준이 맘마 먹을까?
지금 몇 시간 맘마 시간.
<laughs> 유준아, 전자레인지가 신기해. 밥 먹자, 밥. 좀 식히고.
오 초 삼십 초 데폈습니다.
맛있지? 조유준 맛있지? 맛있지?
음.
맘마 먹고 이제 부산 가야지, 유준이. <laughs> 아이고, 빵도 애무지 끼고 니 먹고 기저귀도 갈아야겠는데? 이모에 뭐 하나 보고. 이모에 뭐 하나 쳐다보는데? <laughs> 보리차도 한 입 줘? 보리차도 한 먹을까? <laughs> 너무 귀여워.
음, 맛있어? 어머야.
아, 땀을 잘 먹네. 하, 했어, 하, 했어.
긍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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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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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laughs>
돌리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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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려가고 싶은데.
또 내려. 또 내려. 아이고 힘들어. 아 더워. 아이고 아이고. 아 유준이랑 놀려면 체력 진짜 좋아야겠다.
이거 일어난다.
우와 우와 우와.
유준이 부산 왔어요. 할머니랑 노는 중. 그리고 막태도 왔습니다.
아이고 유준이 팔 착 잘하네.
조유준 잘 자고 온 흔적.
유준이 살면서 좀 잤나?
더 잤다.
아, 눌린 거 봐라.
유준아 이모 하나.
유준 도련님 일어날 시간입니다. 도련님 일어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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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눈부셔, 어이구 눈부셔. 아, 일로 와, 일로 와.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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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모 하나. 어, 엄마 하나 하자.
어.
엄마한테 잠깐 와보자. 어구 잘 잤어. 어구 잘 잤어.
아니 얼굴만 봐도 잘 잤네.
이모들 안녕 해봐. 민지 안녕.
안녕.
승난 거 같은데?
유준이 큰 이모와는 밥 준비하시네요.
나는 브로콜리를 먹여볼게요 오늘.
유준 작은 이모 뭐예요?
아, 그 설거지.
이게 뭐예요?
유준이 맘마.
맘마.
이유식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랑 이거랑 다 섞는 거야?
응.
아, 많이 먹네.
응. 근데 다 먹는디 한게 뭘 때?
조유준 빠빠.
자, 이렇게 해서 일 분 삼십 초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연 기억을 할 것인가?
안녕하세요. 저요. 자다 일어나세요. 맘만 보고 있었구나. 이게 다 찌그러져가지고 이거 뭐야? 저, 저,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니 저.
아, 맞아요, 아버지.
내 친구 있지?
네, 맞아요.
내 우리 아빠 하는 건데 저.
그러니까.
아버지 백병원에서 유명한.
아는 언니.
백병원에서는 다 알고. 아, 나는 모르는데 백병원에서는 무조건 다 알아.
나 뒤, 나 뒤에 왔었어.
백병원 유명이자.
오늘 오셨어요 이렇게. 커피 몇 잔 몇 잔 돌렸지 아버지?
커피 내 자주 산다.
진짜.
오늘 오늘 내 돌리고 왔다.
아니 아버지 배달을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외과도 한 여덟 잔도 한 번 들으면 되고 후에도 또 이제 애비도 아침조도 한 번 더 들으면 되고 그래.
아버지 배달을 못 해가지고 다 날라가지고.
근데 커피가 싸.
음식 할 때만 손이 크신 줄 알았는데.
팬 서비스가 좋네.
싫었어.
여기 비둘기가 두 발, 아니, 한 발 날라오가지고 안 가고 있지. 어, 여기 비둘기 날라오죠.
저기 저기 비둘기가 왔어.
어, 비둘기.
아이고 참아 유진이 참아. 아이고 참아.
근데 거기 내가
이모 싫어요.
졸려서 그렇다.
유준이 냠냠. 괜찮아?
그 숟가락에다가 조금 얹어주면 유준이가 알아서
알아서 먹어.
이게 자기주도 그거 연습하는 거야?
연습하는 거.
아니에요. 유준이 밥 먹어야 돼요.
유준아, 조유준.
조유준 차렷.
오? 어이 잘 먹네. 어이 잘 먹네.
이야.
진짜 맛있겠다.
오리스 더 있답니다. 밥 모자라면 더 있어요.
봅시다. 네.
수박이나.
응. 일로 와볼까?
우유들이는
놀아볼까?
일로 와봐. 오. 와, 잘 걷는다, 유준이. 이모한테 와. 이모한테 와봐.
이게
조유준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안녕하세요. 다 부순다, 다 부숴. <laughs> 어디 들고 가냐? 유진, 유준이 좀 잤나?
유준이 많이 안 잤다.
오전에 두 시간, 오후에 사십 분.
음.
못 잤다.
어머, 오, 너무 잘 걸어.
잠이 왔어. 그냥 완전 꺼주하다 이제.
이모 뭐 하나?
이모
이모 뭐 하나 봐. 하나 봐.
이모한테 가봐.
아, 내가 보니까 파란색 옷 때문에 그러네.
아, 뭔 소리야? 가봐. 이모한테 가봐.
<laughs> 싫어하는데?
음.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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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먹태도 왔습니다.
그래.
네.
<laughs>
거기가 거기 들어가 있나?
어. 먹태는 케이지로 쏙? 먹태 들어갔다.
할미 할배 빠빠이.
어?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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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게 빠이빠이.
할미 할배 빠빠이.
내 지금 졸리다.
이제 똥 다음에 똥 좀 많이 작게 살아.
간다.
간다.
갑니다.
안녕.
어, 빠빠이.
아.
은준 안녕. 안녕하세요.